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명심보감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일월 이십이일부터 Amazon에서 명심보감에 관한 책을 팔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평생에 한 번은 명심보감을 이라는 제목으로 만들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라타로 서당에서 영상으로 올릴 계획입니다만은 몇 번은 라타로티비에서 올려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백팔십만 재미교포 동포들이 한국인의 정신적 지주가 될 만한 책을 Amazon에서 소개해달라는 부탁을 여러 번 받았습니다. 그래서 Amazon에서 한국인의 정신과 관련된 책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평생에 한 번은 명심보감을 이라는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라타로 서당에서 기본적으로 영상으로 올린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한국 국내에서는 평생에 한 번은 꼭 명심보감을 읽어라 라는 제목으로 주변인의 길에서 발행한 책입니다. 유튜브에서 라타로 서당 엔터하시고 앞으로 책 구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Amazon에서 명심보감 엔터하시면 이 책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책 백삼십팔 페이지에 있는 내용으로 전번에 한번 소개한 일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전체적으로 Amazon의 명심보감 책이 등록이 되어서 이제부터 판매가 되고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다시 올렸습니다. 평생에 한 번은 명심보감 책 백삼십팔 페이지에는 수지청적 무어 인지찰즉 무도, 수지 물이 수지청 너무 맑으면 무어 고기가 살 수 없다. 인지찰즉 사람이 다른 사람을 너무 살피거나 의심하면 즉 무도 동무가 될 수 없다.
남의 허물을 너무 캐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사주 공부를 합니다. 인생살이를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남의 허물, 남의 탓을 하기 위해서 사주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닌 것과 같이 명심보감에서는 수지청적 무어, 인지찰적 무도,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살 수 없고 사람이 너무 계산하면 남과 동무가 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